현역가왕2 강문경, 1400만 돌파. 그 뒤엔 숨겨진 비밀이? 요즘 트롯 예능 판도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현역가왕이가 온갖 방송 지표를 흔들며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가고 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주목을 받는 인물이 있으니 바로 강문경이다. 10회와 11회 연속 최고의 1분을 거머쥐었을 뿐 아니라 유튜브 영상 종합 조회수만 무려 1400만 회를 돌파하는 기염을 토했다. 도대체 무슨 이유로 그에게 시청률과 조회수라는 두 마리 토끼가 동시에 굴러들어온 걸까? 이 글에서는 팬의 시각에서 강문경의 인기 비결을 논리적으로, 그러나 마음 깊은 곳에서 울리는 덕심을 담아 파헤쳐보려 한다. 음악적 실력과 감성의 완벽 조화. 첫 번째 이유로 꼽고 싶은 것은 무엇보다도 강문경의 음악적 역량 그 자체다. 수많은 트롯 경연 프로그램이 쏟아지고 수백 명의 참가자가 저마다의 무대를 선보이는 시대에서 단지 트롯을 잘 부른다는 이유만으로는 대중의 시선을 단번에 붙들기 어렵다. 그러나 강문경은 프로그램 초반부터 이미 탄탄한 가창력과 흔들림 없는 무대 장악력, 그리고 곡에 대한 깊이 있는 해석을 모두 보여주며 시청자들로 하여금 이 사람이야말로 진짜 실력파라는 확신을 갖게 했다. 특히 그가 선보인 곡들을 찬찬히 돌이켜보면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을 넘어서는 무언가가 있음을 느낄 수 있다. 옛날 애인을 부를 때는 과거의 아련함과 쓸쓸함을 한 올 한 올 집어내듯이 표현했고, 물레방아 도는 데에서는 전통적인 멋과 정서 위에 세련미를 입혀 새로운 색감을 완성했다. 또 준결승전 무대에서는 완벽한 테크닉과 폭발적인 감성을 조합해 듣는 이들의 가슴속을 거칠게 흔드는 강렬함까지 선사했다. 흥미로운 것은 곡을 재해석하는 과정에서 자신의 감정을 미묘하게 스며들게 하는 강문경만의 능력이다. 감정 표현을 억지로 과장하지 않으면서도 곡이 가진 서사와 분위기에 맞춰 점층적으로 감정을 터뜨리는 무대 구성은 이미 그의 시그니처가 되었다. 이런 노련한 연출력은 말 그대로 무대 위에서 한 편의 드라마를 보는 것 같은 몰입감을 제공한다. 보는 사람, 듣는 사람 모두가 그 흐름에 빨려 들어가 가슴 한편이 따뜻해졌다가 어느 순간엔 뭉클해졌다가 마침내 노래가 끝날 때쯤에는 깊은 여운만 남게 되는 것이다. 더 나아가 강문경의 목소리는 전 세대를 포용할 수 있는 묘한 매력을 품고 있다. 중장년층에게는 익숙한 전통 트롯 특유의 간드러짐과 호소력이 살아있고, 젊은 세대에게는 독특한 음색과 리드미컬한 창법이 신선하게 와닿는다. 이는 곧 세대 간의 음악적 장벽을 허무는 열쇠가 된다. 실제로 강문경의 영상을 클릭한 뒤 부모님 세대가 이 노래는 내가 예전에 즐겨 부르던 곡인데 이렇게 새롭게 들리다니 라고 감탄하고 젊은 세대는 트롯이라 지루할 줄 알았는데 이렇게 세련된 느낌이라니 라며 놀라워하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다. 이처럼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이 넓다는 사실은 한두 번의 무대로 증명된 것이 아니다. 각 회차마다 색다른 곡을 선택하며 매번 전혀 다른 무드와 스타일로 재탄생시키는 과정을 지켜보면 이 사람에게 안 어울리는 트롯이 과연 있을까? 라는 생각마저 들게 만든다. 분위기가 전혀 다른 곡들을 두루 소화하는 그 저력은 단순한 재능이나 유행이 아니라 오랜 수련과 노력에서 비롯된 것이 분명하다. 그러다 보니 시청자들 사이에서 강문경을 두고 음악적 천재 트롯계의 올라운더라는 표현이 자연스럽게 나온다. 여기에다 완급 조절을 완벽하게 구사하는 무대 매너까지 더해지니 강문경의 노래에는 마치 이야기가 흐르는 듯한 몰입도가 살아난다. 한편의 영화나 드라마 속 장면처럼 각 곡마다 노랫말이 전해주는 감동이 관객에게 고스란히 전이되는 것이다. 이러한 음악적 실력과 감성의 완벽 조화야말로 강문경이 단기간에 1400만 회라는 유튜브 대기록을 세울 수 있었던 가장 큰 원동력이라고 볼 수 있다. 노래를 듣는 순간 단순히 잘한다 수준이 아니라 저건 대체 어떻게 표현해야 할까? 싶은 감탄이 절로 나오면서 시청자는 본능적으로 재생 버튼을 다시 누르게 된다. 한 번 빠지면 헤어나오기 힘든 그의 보이스와 감성은 결과적으로 사람들의 클릭을 연쇄 반응처럼 불러일으키고 그렇게 쌓인 클릭들이 100만, 200만, 그리고 1000만 단위의 엄청난 조회수로 나타나는 것이다. 결국 강문경이 보여준 음악적 역량은 본인이 쌓아온 내공과 함께 트롯에 대한 애정이 엮여 폭발적인 화력을 이룬 결과다. 그것이 시청자와 팬들의 심금을 울리고 곡 하나하나의 스토리를 담아낸 채 매 무대마다 새로운 감동을 선사하는 이유이자 프로그램을 단숨에 열광의 도가니로 몰아넣은 핵심 동력으로 자리매김한 것이다. 그리고 이 성장이 결승전 무대에서 또 어떤 새로운 전율을 만들어낼지 대중은 이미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다. 간절함이 전해지는 무대 매력. 두 번째로 팬들의 마음을 훔치는 중요한 포인트는 무대의 진정성이다. 노래를 단순히 기술적으로만 잘 부르는 사람이 아니라 무대에서 본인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전하는 가수가 더욱 깊은 공감을 이끌어낸다. 강문경은 매번 무대에 오를 때마다 내가 바로 이 자리에 서기 위해 얼마나 노력했고 또 여기서 노래 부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표정과 제스처, 작은 숨결 하나까지 고스란히 전한다.
그래서인지 그의 무대가 막을 내린 뒤에는 관객과 패널 그리고 시청자 모두가 어느새 함께 울고 함께 웃는 기분을 느끼게 된다. 강문경을 통해 우리가 얻는 감동은 결국 트롯은 삶을 노래하는 장르라는 근본적인 메시지와 맞닿아 있다. 이 간절함이야말로 그가 준결승 MVP를 차지하고 조회수 폭발을 일으키는 가장 중요한 숨은 열쇠라 할 수 있다. 전략적 무대 구성과 편곡. 강문경이 보여주는 공연은 단순히 노래 잘하는 사람에서 그치지 않는다. 무대 기획부터 편곡, 의상, 곡 선정까지 제작진과 함께 정교하게 고민한 흔적이 엿보인다. 트롯을 부르면서도 발라드적 감성을 가미하거나 때로는 리듬감 넘치는 댄스 요소를 싣는 등 매회 유니크한 시도를 하며 색다른 재미를 선사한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보여준 무대들의 조회수가 폭발적인 이유는 곡 자체의 매력뿐 아니라 강문경의 캐릭터가 극적으로 부각되었기 때문이라 볼 수 있다. 자신만의 매력이 확실히 드러나는 편곡과 퍼포먼스를 선보였고 이를 통해 프로그램 내에서 강문경만이 표현할 수 있는 시그니처 무드가 구축되었다. 이 점이 오랫동안 팬들의 클릭을 유도하고 영상 조회수를 계속 올리는 핵심 요인이다. 현역 선후배들과의 하모니. 현역가왕2는 여러 트롯 가수들이 경쟁을 펼치되 서로를 존중하고 협력하는 모습도 극적으로 보여주는 것이 특징이다. 그 속에서 강문경이 보여주는 남다른 팀워크 역시 인기를 견인하는 요소 중 하나다. 함께 경합하는 신승태, 박서진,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최수호, 에녹 등 각자의 스타일과 개성을 지닌 참가자들이 무대를 장악하는데 강문경은 이 과정에서 타인의 장점을 잘 살려주고 분위기를 부드럽게 주도하는 모습을 보인다. 이를테면 무대 뒤에서 서로를 응원하며 코러스를 해주는 장면이나 합동 무대에서 깜짝 협업을 펼치는 순간 등이 시청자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안긴다. 그가 지닌 겸손함과 배려가 돋보이기 때문에 강문경만의 노래가 아니라 함께 어우러지는 무대가 더 큰 울림을 만들어내고 이는 곧 시청자들이 프로그램 전체를 더 애정 어린 시선으로 바라보게 만든다. 프로그램 자체의 상승세와 시너지를 얻다. 현역가왕2는 최근 시청률과 화제성 지표에서 연일 기록 경신 중이다. 굿데이터 코퍼레이션 TV OTT 검색 반응 1위를 비롯해 OTT 콘텐츠 통합 검색 플랫폼 키노라이츠의 통합 콘텐츠 1위를 차지하는 등 말 그대로 대세 예능 반열에 올랐다. 여기에 1회 연장 소식까지 전해지면서 결승전이 더욱 풍성해질 전망이다.
프로그램의 상승세는 곧 참가자들에게도 막대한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화제를 불러일으키는 과정에서 누가 이번 화의 MVP인가? 유튜브에 올라온 영상을 다시 찾아보고 싶다는 시청자들의 욕구가 커지게 마련이다. 강문경은 바로 이 흐름 속에서 중심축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 즉, 현역가왕2가 이미 확보한 굳건한 시청층과 온라인상에서의 바이럴 효과가 강문경의 퍼포먼스를 더욱 부각시키는 양방향 시너지를 만들어낸 것이다. 노련함과 신선함이 공존하는 강문경의 무대 연출. 팬들은 강문경 무대를 보며 분명히 안정적이고 노련한데 동시에 신선함도 느껴진다고 입을 모은다. 이는 상당히 모순적이면서도 강력한 매력 포인트다. 트롯은 전통적인 정서를 바탕으로 한 장르이지만 강문경은 전통미를 해치지 않으면서도 현대적 감각을 더하는 데 뛰어난 감각을 지녔다. 이를 뒷받침하는 요소로는 무대에서 뿜어져 나오는 강문경의 캐릭터성이 중요하다. 그는 때로는 애절한 발라드 가수처럼, 때로는 흥 넘치는 댄스 가수처럼, 때로는 클래식 감성의 트롯 신사처럼 변신한다. 이 매력적인 카멜레온 같은 면모가 그를 쉽게 예측할 수 없게 만들며 시청자들이 다음 무대는 어떤 모습일까 하는 기대감을 갖도록 만든다. 소통하는 스타성? 팬들과의 연결. 요즘 시대의 팬들은 단지 방송만 시청하는 데 그치지 않는다. SNS, 유튜브, 커뮤니티 등을 통해 자신이 좋아하는 가수와 더 긴밀한 소통을 원한다. 그런 측면에서 강문경은 소셜미디어나 유튜브 클립을 통해 팬들과 활발한 피드백 교환을 하는 것으로 유명하다. 무대 뒤 비하인드나 인터뷰 영상에서도 친근하면서도 예의 바른 태도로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니 사람들은 점점 그를 인성도 괜찮은 가수라고 인식하게 된다. 그러한 긍정 이미지가 축적되면 자연스레 강문경 영상 한 번만 봐봐 라는 구전 효과가 커뮤니티와 SNS에서 퍼져나간다. 이처럼 팬덤의 자발적 홍보가 곧 높아진 클릭수 그리고 인기 급상승 동영상 선정으로 이어져 현재의 1400만 뷰 돌파라는 기념비적 기록을 달성하게 되었다. 프로그램을 넘어서는 가능성? 향후 행보 기대. 무엇 보다도 강문경을 주목해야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현역가왕2가 끝난 이후에도 이어질 그의 무궁무진한 가능성 때문이다. 결승까지 단숨에 달려온 역량을 보면 향후 음악적 스펙트럼이 더 넓어질 것은 확실해 보인다. 또한 그의 행보는 트롯에 국한되지 않고 발라드, 팝, 국악 등 다양한 장르와 협업할 수 있는 여지를 보여주었다.
이미 10회와 11회에 걸쳐 얻은 준결승 MVP, 최고의 1분이라는 타이틀, 그리고 1400만 조회수 돌파는 단지 시작에 불과하다. 프로그램 종영 후에도 각종 행사나 공연, 신곡 발매 등을 통해 적극적으로 활동한다면 지금의 팬층이 더욱 확장될 것이 자명하다. 이처럼 강문경에게는 지금도 최전성기라는 찬사가 아깝지 않을 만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 대중성과 예술성의 황금 밸런스. 트롯 가수에게 필수적인 덕목은 무엇일까? 대중적 접근성이 높아야 하면서도 예술적인 가치를 잃지 않아야 한다. 이 두 마리 토끼를 잡기가 쉽지 않지만 강문경은 여태까지 보여준 무대를 통해 노래로 대중을 사로잡으면서도 스스로 음악적 자존감을 지켜나간다는 인상을 준다. 이는 과하지 않은 애드리브, 노래를 살리는 춤선, 그리고 진심을 담은 애절함 등 요소에서 잘 드러난다. 덕분에 중장년층은 물론 젊은 층까지 이 무대 정말 좋아 라고 자발적인 반응을 보이는 것이다. 경쟁 프로그램이 많아 시청자들의 눈이 높아진 요즘 시대에 강문경은 트롯의 클래식함과 K-팝적 감각을 유려하게 접목하며 현역 트롯가왕의 면모를 과시하고 있다. 결승전, 그리고 그 이후를 향해. 마지막으로 결승전에 대한 기대와 함께 강문경의 미래를 응원하지 않을 수 없다. 제작진의 한회 연장 결정으로 더 많은 무대와 비하인드, 그리고 특별 협업 스테이지가 예고된 상황. 그 안에서 강문경이 어떤 새로운 곡과 퍼포먼스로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을지가 벌써부터 궁금해진다. 무엇보다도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는 시청률의 사나이자 조회수 남자가 된 강문경의 활약을 보며 우리는 트롯이 단순한 유행이 아닌 진정성 있는 음악 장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된다. 1400만 뷰라는 수치는 결코 하루아침에 달성할 수 없는 결과물이자 강문경과 그의 무대를 사랑하는 수많은 팬들의 열정 어린 클릭이 모여 빚어낸 결정체다. 결국 현역가왕2 강문경의 성공 요인은 단순하지 않다. 탄탄한 실력, 열정을 담은 진정성, 다양한 장르 소화력, 팀워크, 소통하는 스타성, 그리고 프로그램 자체의 화제성까지 모든 요소가 맞물려 폭발적 시너지를 낸 결과라 볼 수 있다. 결승 무대에서 펼쳐질 그의 새로운 도전, 그리고 앞으로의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다. 이제 겨우 시작이다라는 말이 마냥 과장이 아닌 진심일 수밖에 없다. 강문경이 꿈꾸는 무대는 아직도 끝없이 펼쳐져 있으니 말이다.